구독과 좋아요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퇴근하고 바로 왔더니 머리 꼬라지가 말이 아닙니다. 바로 씻으면 좋겠지만 또 해야 할 일이 있어가지고 또 식탁등을 또 달아줘야 되거든요. 집에 전기쟁이 둬서 뭐합니까? 내가 이런 건 해야지. 사실 집 들어오고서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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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까지 단돈 19만원에 작업을 했습니다. 거의 등값만 들은 것 같아요, 등값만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주말에 또 집에 찾아온 김에 요 식탁 바로 위에 있는 이 전등을 이용해서 식탁등을 달아주려고 합니다. 얼른 달고 씻고 밥이나 먹어야겠어요. 배고파 뒤지겠네. 원래 이 스위치 한 회로로 이 두 개가 잡혀 있는데 하나는 죽여버리고 하나는 식탁등 용도로 변경을 할 겁니다. 이제 이 브라켓을 달아야 되는데 저는 이 그냥 대충 나무상을 이용해서 고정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이 구멍이 뚫려 있다 보니까 고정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 선을 빼주고 나무상을 이렇게 넣어줍니다. 그리고 엄청 단단해요. 제가 매달려도 안 떨어지겠어요. 는 그러고요. 오케이. 자, 선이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 확인하고. 아이고, 자, 이제 단단하게 고정이 됐습니다. 자, 이제 전구를 응? 뭐야? 응? 뭐지? 아까는 하얀색인데 갑자기 또 전구색으로 막 이런 전구도 있나? 무튼간에 잘 들어옵니다. 자, 이제 갓이라 그래야 되나? 아무튼 카바 달아주면 됩니다.
자, 이렇게 하면 완성. 포지션은 오면은 정하도록 하고. 아이고, 힘들다. 저는 씻으러 가겠습니다. 우와, 이게 뭐야?
수육.
굴보쌈입니다. 자, 한 잔 빨아. 짠.
짠.
어휴. 역시 노동하고 먹는 술이 최고요, 저기. 와, 진짜 맛있다. 이게 배고파서 그런가 진짜. 소주 두 잔 감이야. 소주 두 잔 감. 진짜 진심입니다. 내가.
이게?
A few moments later.
나 왜 이렇게 배가 왜 이렇게 빨리 부르지? 너무 아까 큰 걸 너무 많이 먹었어.
아니야, 자기 맛없는 거 먹을 땐 배 빨리 불러.
과메기 먹방 시작!
짠. 맛있는데? 응. 별로야?
맛있어.
응.
어우, 진짜 맛있다.
그러니까 완전 기름지는데? 그치?
역시 과메기가 최고야.
소주, 아, 참치보다 좋지.
와, 내가 작년에는
거의 두 달을 과메기만 먹지 않았어? 맨날 맨날?
일주일에 월화수목금
먹고 한 번씩 나 꼬셔서 먹고.
일주일에 5번을 먹었는데 과메기를. 올해는 좀 덜한 것 같아, 그지? 올해 이거 첫 번째 과메기인가?
뭐래, 올해 벌써 세 번째야.
세 번째요? 세 번째밖에 안 됐어? 저기 이렇게 다시 다 아무나 떼주면 안 된다.
응? 응. 이게 실리콘이어서 잘 안 떼지긴 한다, 그치?
음.
너무 맛있다. 진짜.
아빠가 이걸 열자마자 허니포트 있으니까 막 잘 해놨다고. 아빠도 100% 술 먹는 사람이었으면 먹고 싶어 했을걸? 현수막이 좀 한건 했어.
현수막 때문에 흉물스럽 보이지가 않아, 밖에서 봐도.
아, 나 처음에 짜증났어.
해놓으니까 어때?
해놓으니까 술 먹기 딱 좋아. 씨. 결혼식 끝나고 하자 할걸. 다이어트 못해.
아, 나 너무 좋아 지금. 이 포차 안에서 너무 행복해.
네.
짠. 너무 맛있다.
응.
과메기는 왜 먹어도 먹어도 안 질리지?
그니까. 가자.
연타 가능?
예. 소주 6병밖에 안 사왔지.
부족하면 또 가면 돼. 이 앞에 편의점인데.
응. 똘똘똘똘.
짠!
짠. 한 병까지만 그렇게 먹을까?
응.
A few moments later.
짠! 오늘 마침 축구를 하는 날이라서 요르단인가? 오늘 마침 한국이랑 오늘 마침
<laughs> 오늘 마침만 세 번째. <laughs> 네 번째.
한국이랑
<laughs> 다섯 번째.
조용하라고.
오늘 마침 일곱 번째. <laughs> 알았어, 안 할게. 삐지지 마.
오늘 마침 주말인데 한국이랑 요르단이랑 축구를 하거든요. 그래서 자리를 옮기도록 하겠습니다.
2차.